Yeah. Alright. Say the name. Seventeen. Yeah.
네, 이거는 호시만 알아볼 수 있는 신기한 그림.
네. 항상 호시노트에는 어, 세븐틴의 모든 안무 동선이 있습니다. 이거는 신기한 동선. 어, 차에서도 틈틈이 네, 작업 중입니다.
또 이유는 모르는 채 서로 얼굴을 붉히고 있어. 함께 잡고 있는 두 손에 온기도 전혀 없어. 근데 왜 서로 놓지 못해.
이 곡은 오리지널로 제가 다 만든 거예요. 아마 연습생 때 한창 만들었었던 거라서. 네. 근데 이 곡이, 이 안무가 좀 이렇게 방송에 나오는 게 좀 나름대로 되게 뭔가 신기하고 되게 감회가 새로운 곡이에요.
I can't let you go. You're so good at being bad, you know. So predictable, you're inevitable. I can't let you go. You're so good at being bad. Uh.
I woke up 꿈마저도 baby 널 따라다니는 꿈꿔 어떡해. 다른 소녀들 너만큼은 안돼. 세븐틴은 표정 관리 안돼. 내가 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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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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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소녀들 너만큼은 안돼. 세븐틴은 표정 관리 안돼. Baby baby.
찾고 싶어
그대 하늘과 햇살처럼
너는 난 벗어난 되는 아름다운 여자 이기에 난 나쁜 남자야, 난 나쁜 남자야. 너 하나만 아끼던 날 두고서 어디 간 거니? 내가 싫어져서 멀리 간 거니?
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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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 예.
왜, 왜 하는지 모르겠어.
또 없으면
옷 벗고 어때요? 어때요? 이렇게 할 때 목에 힘이 목 때려고 싶은데.
그 공약으로 네. 이번에는 무대에서 수면 양호를 신고 하기로 했는데 네. 어, 일단 <laughs> 조용히 조용히 벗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투리 한번 해주세요. 사투리 한번 보여주세요, 형님.
고마! 아, 고마!
아, 형님 고마! 아, 형님 고마이 장난 아니시네, 형님.
그래 그래 그래. 그만 그만 그만해.
그래.
아, 너무 싫다 진짜.
아,
해주고 싶은 사람.
사.
사이다 먹고 싶어요.
사이다 먹고 싶어요.
하나, 둘, 셋, 이.
이렇게 콜라가 왔어요.
하나, 둘, 셋, 타.
타들어간 목이 한 잔 먹으면 안 주네요.
하나, 둘, 셋, 마.
마이또.
싫어. 집에다 바래다 줄 거야. 이 호시가.
이렇게.
셋. 마지막 하나.
공연을 마치고 난 후 뭐랄까 내 안에 다른 내가 있는 것 같다. 아, 세븐틴 중학교의 왕자님. 왕자병이?
저 꽃가루 언제 준비했대?
아까 준비했지.
꿀을 이렇게 말해볼걸.
어쩌겠어. 없으면
호시 let's get it.
어이구 어이구 그저 먹어. 어이구 어이구 그저 먹어.
아, 너무 웃기다.
이해 못했을 거 아니야.
그래, 호시야, 넌 할 수 있어. 넌 무대 올라가면 호시잖아. 권순영이 아니야! 호랑이의 시선으로 무대를 장악하잖아. 너의 이름은 호시. 응, 맞아. 일본어로는 별이잖아. 넌 맞아. 반짝반짝 빛나는 무대에서 별. 뿌르마 뿌르마 카페 맨. 오늘 대체 나에게 맡겨.
누가 누구? 캐럿들 good morning. 날 쏘고 가라 가사가 우리 멤버들을 지켜야겠다는 약간 그런 내용으로 캐럿분들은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원래 이거를 쓸 때 내용이 캐럿분들이 요즘 힘들어하거나 그런 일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캐럿분들이 힘들게 하는 것들로부터 우리가 지켜주겠다 약간 이런 내용을 사실 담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저희는 좀 앨범 작업을 할 때 캐럿분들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고 소중한 분들이잖아요. 캐럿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푹 자고 내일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
아, 우리 캐럿들은 멀리서 봐도 예쁘네요. 당연하죠. 여러분 또 저희가 그런 노래가 있잖아요. 더 끝까지 설렜던 그 말을 내일 꼭 하겠어. 우리 캐럿들 너 예쁘다. 이렇게 상을 받게 해준 우리 캐럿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아예 귀엽네. 저는 음, 캐럿들 사랑해.
아.